콜할게요.
그래요.
콜할게요. 템팔 듀스.
올인.
콜할게요.
콜이요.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KMGM 목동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자, 오늘 OPL 패키지예요. 풀 패키지. 다낭 가는 오션 포커 풀 패키지인데요. 6프리 티켓으로 게임을 참가할 수 있고요. 2000 시드 또는 스바권 4장으로도 참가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6천이세요. 콜, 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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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드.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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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둘이야?
둘이다 왜? 빨리 해.
친구니까 따당.
사당?
12,000.
콜.
콜,
플랍에 733.
플랍이에요.
책?
책,
친구니까.
저거 친구 아닌데?
8천인가?
18,000?
네, 18,000입니다.
따당.
네, 36,000.
32,000이야? 36,000?
네, 36,000.
이거 배틀 붙었다. 턴 갑니다. 턴에는 킹 클로버.
책?
책, 책,
친구니까.
리버,
리버는 잭 하트.
책?
책, 책, 에어라인,
아,
오,
에이스,
너 나랑 40년 안 만났으면 끝났어 그냥.
친구니까 멘트가 <laughs> 이거였어.
진짜 친구니까 챙겼던 거야.
나도 참았어.
팔파켓, 테이블링이셨습니다.
오, 여기도 핸드 좋았네.
나도 참았다고. 친구라서, 진짜.
저는 뭐 먹을 기회가 없는 걸까요? 속상하네. 다시 이제 갑니다. 이제 레지 마감했기 때문에 진지한 마음으로 가보자고요.
8,000,
폴드.
8,000, 8,000.
폴드. 지금 일정이 안 맞아가지고. 스몰에서 콜 나왔고요.
콜한 거야?
2만 더해요. 새벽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heads-up. 864 컬러 투톤입니다.
7,
책. 4만, 8만.
8만이요.
콜. 턴에는 5클로버.
4만, 콜,
콜. 리버는 3입니다.
4만.
아,
난 반밖에 안 쳤다. 네가 치는 거야.
아,
도대체 신랑 뭘로 들어온 거야? 아,
편하시.
에휴. 아, 플러시 한번 떠주지 마.
진짜 오늘 이거 배틀 장난 아니셔, 두 분.
공부 말고 없다.
아무것도 없다고? 콜 받지?
hold'em 말고 다른 걸 다 이긴다는 거죠?
다 이기지.
hold'em 하나는 그럼 지세요. 다음 8천으로 raise.
알콩달콩 알콩달콩 느끼.
<laughs> 못 듣는데요? 아주 집중했어, 진짜.
안 들려. 아닌 척하고 있잖아. 친구 왔어? 들어왔어?
Flop에 976입니다. 컬러는 투톤이고요. 책이요.
4만.
4만으로 bet.
올인.
저도 있어요.
너 들어올라면 들어와.
아, 이 2월 파티 사이에 왜 껴가지고 나는, 아, 얼마예요?
25만 1000이요.
올인? 야, 저 새끼 진짜 친구 아니다, 저거.
아, 나 진짜. 아, 맞다. 나 미션 있지. 근데 내가 커버당해, 아직. 좀 더 확실함을 위해 콜다니.
얼마예요?
25만 1000이요.
친구 맞냐?
그래, 84년 친구 왜? 4만 나와 있잖아.
콜.
아, 내가 받았어. 내가
8파트요.
괜히 피 봤어.
양철.
열어.
킹스.
그럼 먹어, 그러면 네가 먹는 거잖아.
헉, 진짜 킹스야.
와우. 아, 이건 아니야.
안 돼! 내가 잘라.
선생님!
친구야, 3분 전에 40년 우정이 깨지는 걸 봤다.
테이블이 지금 3개가 됐어요. 또 칼로 무백이니까 오늘 싸우시고 내일도 같이 노시면 되죠. 양꼬치. 4만. 오픈 small. 회전. Call.
만 주세요.
Flop에 킹 ten 듀스. 컬러 투톤입니다.
책.
5만.
5만이요. 올인. 오픈. 킹잭. 아파트 맞대.
아, 쫓났어. 어이씨.
사이즈.
찌치락 찌치락.
양철 올인갈겨? 요 녀석. 아, 진짜 다행이다. 어디서? 콜할게요. 그러니까 늘봄이 게임하는 줄 어떻게 아냐? 게임하는 미션 적혀있는 거는 아는데 늘봄이가 게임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네.
터졌다는 거지 뭐. 책. 이번에는 ten 스페이드 들어줍니다.
다음은 블라인드 업. 4만. 4만.
15만으로 raise.
15만이요.
Call.
올인. 오픈하실게요. 네요.
근데 이제
플레이아웃.
3만으로 raise 할게요.
3만이요.
제가 raise. Small에서 Call.
3만.
Big에서도 call 하시면서 3WAY 됩니다. Flop에 잭 10 8 컬러는 rainbow입니다.
15,000.
15,000으로 bet.
콜이에요. 콜.
Call할게요. 턴에는 7 하트 떨어집니다.
28,000.
28,000 bet. Call할게요.
콜.
리버는 에이스 스페이드 떨어집니다.
책. 책.
7만으로 bet할게요.
7만.
콜.
콜.
Call?
콜. 콜. 킹,
와우.
사마카 에이스. 에이스고.
나이스.
다 줄이셔가지고 아래 줄이셨구나.
35,000.
35,000이요. 35,000.
35,000 call할게요.
35,000. 콜이요. 24,000이요.
Call할게요.
3만. 3만.
10만으로 raise 하겠습니다.
7만이요.
10만.
10만이요.
Call. River 갑니다. River는 에이스 스페이드 떨어집니다.
책. 올인이요.
Call할게요.
하나씩요. 킹, 잭 10 줄이에요.
플레이아웃이요.
저는 24,000.
잠깐만 fold.
12번.
12만. Call할게요.
7을. 해줘 그냥.
Heads-up입니다. Flop. Flop에 9 듀스.
7. 콜.
턴에는 잭 스페이드입니다.
응? 저는 10만이요.
10만으로 네. Fold하겠습니다. Nice bet. 제가 big입니다.
3만. 6만이요.
6만으로 raise 나왔습니다.
콜이요.
Call.
Fold. 20만으로 raise 할게요.
20만 원.
7, 18, 19, 20.
오리지널은 fold하고 오히려 call 플레이어가 call을 하면서 pot은 50만 정도가 형성이 됐어요. 상대 stack은 40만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라 제가 c-bet을 하고 나면 상대가 올인을 해도 거의 call을 해야 되는 spot입니다.
20만.
이때 제 stack이 많았기 때문에 올인해도 call할 각오를 하고 pot의 40% 정도의 c-bet sizing을 사용하였는데요. 어김없이 상대가 올인이 나왔습니다.
42만 2천이 나왔네요.
40.
슬프지만 call을 해야겠네요.
거의요. 오픈하실게요. 린치부터. 6파켓, 6잭, 네, 6파켓이에요.
상대 hand는 6파켓, two over가 안 뜨면서 이때 칩이 좀 상했습니다.
7만으로 raise 할게요.
7만이요. 16만이요.
<laughs> One motion이래.
원모션이에요.
Call할게요. 한 분 올인에 사이드 있습니다. 아까 얼마 있으셨지?
책이요.
책이요.
21만 9천에 4만 5천
책이요.
책,
나왔네요. 26만 얼마 나올 거예요,
책이요.
책,
아마.
에이스 없어?
아,
자, 이거 쓰기로 한 건, 쓰기로 이미 오픈을 해놨는데.
네, 아웃이에요.
고생하셨습니다, 삼촌. <laughs> 자, 파테 왔습니다. 일단 늘봄이 미션 성공이에요. 제가 이번에 big입니다.
5만이요. 5만이요.
9만으로 raise 나왔어요.
5만.
올인할게요.
올인이요.
이번엔 근데 이길 것 같은. 방금 제가 3bet을 했으면 한 30만 정도를 3bet을 했을 텐데, 그럼 상대가 만약에 call을 하잖아요? 그러면 flop에 뭐가 떨어지든 간에 그 combat을 하면 그 뒤부터 fold equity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올인했어요. 12 애매해서.
11. 저는 5만입니다. 폴드.
잘 안 떠요. 로티는 로티 진짜 잘 안 떠.
나 어저께 한방 먹고 나왔어.
진짜?
4단전 꿀판 먹었어.
진짜 daily에서?
13만 8천이요.
8천.
콜, 올인할게.
딜러 버튼에서 call하셨고요.
리얼,
Small에서 올인. 이분 fold.
폴드, 폴드,
그러니까 한 분 아웃돼서 늘봄의 미션 알파 플러스 알파에 10,000원, 저 10,000원 플러스가 됐네요. 그러고 보니까.
에이스 퀸, 에이스 퀸,
퀸히트입니다. 근데 꽃불이 있어요.
어우.
Flush가 떴네요.
8,000원, 콜은 5만입니다.
생각보다 full house나 이런 건 잘 나와요.
10만,
10만으로 UTG raise.
10만, 콜, 콜, 폴드, 폴드, 콜. 제가 세 번이라 하겠습니다.
응.
하나,
맞아요. 한 번 뚫어야지.
12만.
12만에
우리 어린 33만 1000입니다.
33만 1000.
33만 천이요?
네.
콜 나옵니다.
콜, 콜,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10, 에이스 키커 하나 차이.
어우. 어우!
어우, 아파. 아이고야.
홀드,
아니야. 플레이어분 올인.
홀드, 홀드, 홀드,
플레이어분 fold, small.
홀드, 콜,
Showdown 해라.
킹퀸, 또 킹퀸. 아! 런아웃 최악이네. 항상. 나이스!
고생했어.
플레이아웃.
응.
리얼,
UTG에서 올인 나옵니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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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네. 응.
콜, 쇼다운,
어. 텐 히트.
자, 줄됐네.
스트레이트로 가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플레이 아웃이요.
열심히
UTG에서 21만으로 raise 50만으로 3보겠습니다.
레이스 21만, 리레이스 50만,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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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인, 콜, 쇼다운,
콜할게요.
30만 더.
레이스 6 투표로 가겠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 뭐예요?
5만 7이요.
아, 5만 칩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네.
5만 칩을 주셨어. <laughs> 꿈이 돌겠네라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홀드, 올인, 리얼,
리얼하게.
아, 야, 이거 뭐냐?
요청시 칩 해드리겠습니다.
오.
와, 웃겼나봐. 폴드할게요.
홀드,
야.
와.
쇼다운 하겠습니다.
야, 근데 나도!
왜 줬어 여기서 샤피 에이스를. 노스택에.
8, 레이스 마담.
두 장 빠졌어.
오, 킹스야!
오, 이길 게 없다 내가.
아, 근데 나도 파켓이었는데.
내가 이길 게 없다.
<coughs> 이제 킹스
아.
에이스가 떨어졌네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이고, 에이스 킹으로 들어온다.
마담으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네.
너무 좋습니다.
2만원 플러스 늘 보면 5만원이다.
이세요? 우리 우치영 씨 칩 카운팅 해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한 분이 올인하셨고요.
Fold, fold,
Fold call하겠습니다.
call, 에스킹.
Hand가 좋아 불어.
어, 제.
어씨.
와.
Oh shit. 줄!
잭 트리플로 가겠습니다.
얼마예요? 에이, 조금 아픈데 이거? 맞아요. 진짜 초보 때는 심장 소리가 진짜 밖으로 막 들릴 것 같아. 저도 그랬어요. 손을 막 바들바들 떨었어. 근데 이게 찐카여도 떨고 bluff여도 떨어. 찐카일 때는 너무 아드레날린 너무 뿜뿜해서 막 손이 떨리고, bluff일 땐 또 긴장돼서 떨리고 막 그랬었어요.
토요일인데 출근하세요?
네. 여기에서 올인했습니다.
올인. Fold신 거죠?
카운트.
83만 올인입니다. 10초 뒤에 10초 8 콜, 올인,
올인할게요.
폴드.
Fold.
아.
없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플레이 아웃이요. 형 뭐였는데?
만났고 3등 안에 들었습니다.
킹잭이었는데 덜이 갈라서 에이스 두 개 빠졌어. 내가 조금 유리했을 것 같긴 한데 정색했네.
자, 제가 small입니다.
12만, 30만,
30만?
Call할게요.
30만,
Heads-up입니다. Flop에 킹잭 듀스 체크이요.
네, 징,
이건 투톤. 이번에는 5하트 떨어집니다.
12만?
이번엔 6하트 떨어집니다.
오리지널이 c-bet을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pocket류 hand나 아니면 오히려 꽉 맞은 2P 또는 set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웬만한 강한 hand들도 fold 시킬 수 있을 테니 bluff 돌리기에는 너무 좋은 spot이었죠. Pot의 40% 정도
40만이.
40만,
sizing으로 bet을 했습니다.
45만으로 <coughs> 플레이어 한분 올인 나옵니다.
45만, 올인,
Fold 할게요. 이건 heads-up입니다.
콜,
Call 나옵니다.
몰라.
에스킹,
아.
와, 에이스킹 에이스킹이네요.
에이스 마담.
안 보여가지고. 에이스가 떨어졌습니다. 현재 에이스킹 high. 네, 에이스킹으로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그러니까 어떻게 둘 다 이렇게 hand가 좋아?
잠시만요.
전 살았죠?
커버를 큰일 날 뻔.
저부터죠? 50만으로 raise 할게요.
50만 원.
50만에 call 나옵니다.
콜이요.
그 다음 flop에 텐사 듀스 30만이요?
여기부터 했죠.
죄송합니다. 왜 저부터
빅 블라인드부터.
죄송합니다. 헷갈렸어. 맛이 가는구만.
80만 원.
Fold 할게요. Call할게요.
그래요. 56만.
Call할게요. 텐팔 듀스 다이아 모노톤입니다.
여기부터 했죠.
올인할게요.
올인이요. 커버예요.
Call할게요.
콜이요.
아, nice.
에어라인. 플러시.
Flush. 1등 했어. 대박.
결정됐어요.
네, 끝났어요.
끝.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건 진짜 좀 아프다. 근데 어차피 제가 아마 했어도 나왔을 거예요. Hand가 너무 좋아서. 근데 이게 다이아가 river에 떠버리네. 아, 진짜 이거는 너무 속상하다. 그래도 기분 좋아요. 오랜만에 또 성적 잘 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 에어라인이 이게 넘어가서 지니까 조금 속상하긴 해요. 다들 재밌게 보셨죠? 저도 재밌었어요. 되게 쫄깃하게 그래도 플레이 너무 재밌게 했는데 좀 아쉽네요. 여러분 감사해요.